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육사의 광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육사의 광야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 수능특강 작품이에요. 그래서 이 수능특강 작품이면서 교과서 중에서도 이 작품이 수록돼 있죠. 고일 천재 박, 음, 박영목 교수님의 천재 교과서에도 이육사의 광야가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작품은 교과서에도 수록이 되어 있고 수능특강에도 수록이 되어 있는 최근 수록 작품으로 굉장히 중요한 작품으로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음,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보시면 이육사의 광야 같은 경우는 자유시 서정시입니다. 뭐 이런 것들은 뭐 어렵지 않겠죠. 근데 성격 보시면 의지적이고 저항적이고 상징적이에요. 물론 이거는 이육사 때문일 수가 있겠죠. 이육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공부할 때 요런 걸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육사는 어렸을 때와 커서의 삶이 조금 달랐습니다. 어렸을 때 같은 경우는 이황의 후손으로 한문학을 공부를 했다는 거지. 한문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이육사의 시에서는 한문학, 한시적 기법들이 굉장히 많이 쓰여요. 예를 들면 뭐 기승전결이라든지 또는 선경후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 건 이육사의 어렸을 때 공부했던 그것들이 남아있어서 그런 것들이 영향을 끼치는 거겠지. 근데 이육사가 커서는 독립운동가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음, 독립운동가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의지적인 면모를 굉장히 드러낼 수밖에 없겠지. 물론 우리 뭐 조국의 광복이라든지 이런 의지겠지만, 그래서 여기서도 그런 것들이 지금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의지적이고 저항적이라는 건 그 일제강점기라는 시대에 저항하는 거고, 그걸 통해서 조국 광복, 민족의 이상 실현에 대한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다. 그래서 특징 첫 번째 보시면, 첫 번째 특징, 독백적 어조라는 거죠. 이걸 통해서 내면의 신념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 내면의 신념이 바로 이거지. 조국 광복과 민족의 이상 실현에 대한 의지와 염원. 근데 그거를 독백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게 또 재밌는 거죠. 우리가 독백을 공부할 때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우리가 어조를 얘기할 때 독백적이라는 게 있고 이 독백과 많이 비교되는 게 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독백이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보시면 돼. 말하는 사람은 있는데 듣는 사람이 상정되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 혼자 얘기한다 해서 독백이겠지. 근데 대화체는 이 안에가 또 말 건네는 어조랑 대화가 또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이 둘의 공통점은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모두 존재한다는 거지. 근데 말 건네는 어조는 말 그대로 말을 건네기만 하는. 그래서 일방적이라면 이 대화라는 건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는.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학교쌤들이든 수능이든 시험을 낼 때 우리가 대화라고 했을 때 이 대화인지 아니면 이 대화인지가 서술에서 구분이 음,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풀 때도 이런 걸 좀 유의해서 말 건네는 어조를 굳이 나왔다는 건 대화랑 구분하기 위해서겠지. 근데 일반적인 대화라고 그러면 이걸 포괄해서 보는. 그래서 여기서는 어, 독백, 말하는 사람은 존재하는데 듣는 사람이 없는 어조를 통해서 의지와 염원을 드러내고 있다라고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특징은 광활한 공간과 유구한 시간을 조화시켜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 여기서 시상 전개는 기본적으로 시간의 흐름입니다. 이 육 번에서도 볼 수 있듯이 기본적인 전개 방법은 시간의 흐름이야. 좀 이따 좀 자세히 보고. 근데 이 시간의 흐름에 따른 전개인데 우리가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 광활한 공간과 유구한 시간을 조화시켰대. 광활한 공간은 보통 이 연에서 많이 나타나. 유구한 시간은 일 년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광야라는 공간의 어, 신성성을 시간적과 공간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특징, 눈이라는 소재와 매화라는 소재, 이 두 가지를 대조시켜서 현실 극복 의지를 강조하고 있는. 그래서 눈이라는 건 일반적으로 시련이나 고난을 상징하지. 그에 비해서 이 매화라고 하는 건, 매화가 뭐야? 음, 그렇죠. 우리가 고전시가에서 사군자, 매난국죽, 이 중에서 매, 매화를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은 당연히 지조와 절개를 상징할 때. 그래서 눈이라는 시련 고난과 매화라는 지조절개를 대조함으로써 뭘로? 현실 극복 의지로. 그 다음 네 번째 상징적 시어, 지금 계속 얘기한 것들이 상징적 시어겠고, 오 번 요거 조금 중요하죠. 속죄양 모티프 굉장히 어려운 게 지금 나왔네.
음, 이 속죄양 모티프라는 건 기독교적 관념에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 속죄, 죄를 사함을 받기 위해서 양을 제사물로 바쳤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독교에서 얘기할 때 사람이 원죄라는 걸 갖고 있잖아요. 근데 그 원죄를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사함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기독교적 관념이잖아. 근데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한번 돌아가신 거지. 그럼 이제 우리는 우리 죄를 사함을 받기 위해서 예수가 이미 죽었기 때문에 덜은 누군가를 죽여야 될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우리의 죄를 속죄받기 위해서 양을 제사물로 바쳤던 게 속죄양의 시작이야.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이 속죄양 모티프라고 하면 우리가 속죄양 모티프라고만 외우시면 안 돼. 얘를 해석할 때는 무조건 속죄양 모티프가 나오면 우리 해석을 이렇게 하세요. 속죄양 모티프는 자기 희생적으로 해석을 하셔야 돼. 그러니까 속죄를 위해서 양을 제사물로 바쳤던 것처럼 자신을 희생하겠다. 이게 속죄양 모티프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속죄양 모티프는 저항파로서 윤동주라든지 우리가 오늘 배우는 이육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겠지만 어떻게 해석해라? 자기 희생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셔라. 그러면 거의 풀릴 것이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전개다. 얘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에서 삼 년과 사 년, 오 년으로 나눌 수 있어. 그래서 일에서 삼 년은 과거 시제고 사 년은 현재야. 그리고 오 년은 미래지. 그래서 얘는 과거에서 현재를 거쳐서 미래. 그래서 우리가 이걸 보통 시간의 흐름이라고 하잖아. 근데 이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전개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순행적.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순행적 또는 옛날 교육 과정에서는 추보식 구성이다 라는 말도 썼었으니까 용어의 확장을 해주세요. 시간의 흐름, 순행적, 추보식. 그 다음에 의인법 등의 다양한 표현 방법을 사용하는 게 이육사의 광야다. 그래서 전체적인 틀을 한번 잡아봤으니까 우리가 항상 제가 수업하는 방식은 남들과 좀 다르죠. 좀 세부적으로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서 흐름을 잡아놓고 작품에서 찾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 물론 시험장에서는 반대죠. 작품을 보면서 우리가 분석을 해내야겠지만 우리가 작품을 공부할 때는 이런 특징들을 먼저 공부한 다음에 이런 특징을 이해하고 작품에서 어디서 나타난지를 찾는 연습을 하시는 게 시험에서 우리가 찾는 연습이 기본적으로 될 것이다. 그럼 한번 작품으로 들어가서 세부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일 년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일 년, 이 년, 삼 년이 나와 있지. 일 년, 이 년, 삼 년이 나와 있는데 이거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방금 뒤에서도 특징에서 말했었지. 일에서 삼 년. 그래서 일에서 삼 년까지는 전부 다 뭘 나타낸다? 음, 과거 시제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일에서 삼 년에서 과거 시제라는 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었냐? 일 년에서는 까마득한 날에, 이게 벌써 과거를 나타내는 거지. 그리고 뭐도 있어? 들렸으랴. 그래서 리 플러스 어시니까 여기에 어시라는 과거 시제가 벌써 보이는 거고, 이 년에도 엇, 삼 년에도 어시 지금 보이지. 그 다음에 사 년에 가면 지금, 그 다음에 뿌려라, 명령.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벌써 사 년, 현재라는 걸 나타낼 수 있고, 오 년으로 가면 다시 천고의 뒤, 미래겠지. 미래에 뭐 하겠다? 하리라 해가지고 미래. 그래서 순행적 구성이 벌써 일, 이, 삼 과거, 사 현재, 오 미래라는 시제가 지금 어, 나타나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지금 광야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세부적인 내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까마득한 날에 과거죠. 하늘이 처음 열리고, 그 말은 뭐야? 천지가 개벽했다. 광야가 탄생했다. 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야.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으랴. 닭 우는 소리는 생명의 소리야. 그러니까 태초에 처음 광야라는 곳이 열렸어. 그럼 생명의 소리가 있었겠어? 없었겠지. 그러니까 들렸으랴 라고 해가지고 무슨 법? 음, 설의법을 사용하고 있죠. 근데 내가 계속 얘기를 하잖아. 설의법은 반대로 강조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 그러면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겠느냐라고 우리가 직역을 하겠지만 해석은 어떻게 해야 돼? 반대로 강조하니까 들리지 음, 않았다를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음, 설의법을 쓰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일 년의 내용이 뭐냐? 일 년은 음, 광야의 시간적 신성성, 태초에 열릴 때의 신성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일 년의 내용이었네. 그럼 한번 이 년으로 가봅시다. 모든 산맥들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도, 지금 보시면 주체가 모든 산맥들이야. 근데 얘네가 바다를 뭐한대? 연모한대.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휘달린대. 산맥이 사람을 연모하거나 휘달릴 수 있을까? 없겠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의인법이 사용되고 있는 거야.
의인법. 그래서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에, 연모에 휘달릴 때도 차마 이곳, 이곳은 지금 광야겠지. 다른 말로 얘기하면 민족의 터전이겠죠. 이 광야, 민족의 터전을 범하지는 못하였을 것이다. 왜? 그만큼 신성불가침의 땅이란 얘기지, 광야가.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거는 지금 이연에서는 광야의 공간적 신성성을 지금 얘기하는 건데, 이 광야의 공간적 신성성을 여기서 지금 모든 산맥들이 연모하다, 모든 산맥들이 휘달린다 해서 의인법을 통해서 역동적 이미지를 생성하고 그 역동적 이미지를 통해 광야의 공간적 신성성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근데 여기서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이게 중요하겠죠. 이 광야라는 곳은, 광야라는 곳은 신성불가침한 땅, 그만큼 신성한 땅이지. 근데, 근데 이렇게 신성한 어디를? 광야를 누가? 일제가. 일제가 침략을 했잖아. 그래서 이렇게 신성한 땅인 광야를 침략하는 일제의 부당함을 드러내기 위해서 지금 아, 요런 표현을 하고 있구나. 요런 표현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삼 년으로 한번 가봅시다. 삼 년. 끊임없는 광음을, 이때 광음은 세월이야. 끊임없는 세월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가장 중요한 게 나왔네요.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음, 이런 걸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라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는 창의적 발상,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꿔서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보통 학교 시험에서 외부 지문 해가지고 여기에 사용된 표현 방식과 유사한 것은 해서 씨 다섯 개 준 외부 지문형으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제가 조만간에 한번 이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뭐 창의적, 참신한, 기발한 발상 및 표현, 또는 작가의 주관적 변용, 또는 음, 낯설게 하기, 요런 기법들을 한번 모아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한번 볼까요? 음, 끊임없는 광음, 그만큼 끊임없는 세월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서지고, 그만큼 뭘 얘기하는 거야? 시간에 흐름을 지금 꽃의 개화와 낙화로 지금 표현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네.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이때 큰 강물은 이때 큰 강물은 역사, 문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삼 년의 내용은 역사와 문명의 시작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일에서 삼 년까지는 과거 이야기인데 과거에 우리 땅, 우리 민족의 터전인 광야가 시간적으로 신성했고 이연에서는 공간적으로 신성했다. 그러나 이러한 광야를, 이런 신성 불가침의 땅을 침략하는 일제의 부당함을 드러내고 역사와 문명, 우리의 역사와 문명이 이때 과거에 시작됐다는 걸 지금 어, 보여주는 게 일, 이, 삼, 사 연의 얘기였어. 그럼 이제 사 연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현재겠죠. 현재. 지금 현재 눈 날이고 이때 눈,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거네요. 눈이라는 소재와 지금 매화, 이 매화라는 소재가 지금 대조되는데 이때 눈은 시련고난이야. 그 말은 뭐야? 지금 눈이 내린다는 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부정적 현실, 일제강점기. 반영론 쪽으로 보면 일제강점기라는 부정적 현실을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그때 이 매화 향기, 매화는 지주와 절개잖아. 이 향기가 홀로 아득하대. 그 말은 뭐야? 이 부정적 현실에서도 이를 극복하겠다는 화자의 고고한 의지나 민족의 강인한 기상을 지금 표현하는. 그래서 여기서 표현이 매화라는 지주와 절개의 상징도 갖고 왔지만 홀로 아득하다 라는 표현도 쓰고 있죠. 홀로. 그만큼 자기가 뭐 하겠다? 자기 혼자라도 이런 지주와 절개를 지키겠다. 그만큼 화자의 뭐다? 고고한 의지, 강인한 기상을 보여주는 표현이네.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우선 두 가지 포인트를 잡을 수가 있겠네. 내하고 뿌려라 하나 포인트를 잡을 수 있고, 그 다음 가난한 노래의 씨, 이 두 가지를 한번 포인트로 잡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내는 일 인칭이야. 근데 뿌려라는 명령입니다.
그럼 생각해보세요. 일 인칭 나한테 명령할 수 있을까? 내가 나한테 명령할 수 있어? 아니죠. 명령은 내가 남에게 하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내가 나한테 명령할 수 없다. 문법적으로 맞지 않지. 근데 시에서 지금 쓰고 있죠. 이런 걸 시적 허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문법적으로 잘못됐지만 시에서 뭐 강조나 운율이나 여러 가지 효과를 위해서 허용해주는. 그래서 일 인칭 명령, 시적 허용이다. 두 번째, 이 명령도 중요하지. 이 명령형이라는 건 뒤에 여기서 하리라 요것도 관련된 거지만 이 명령형은 남성적 어조야. 남성적 어조는 뭐가 핵심이야? 그렇죠. 의지라는 태도를 드러내기에 좋은 거지. 그래서 내 뿌려라 가지고 시적 허용을 통해 강조, 그 다음 남성적 어조를 통해 의지 강조, 이 두 가지를 찾을 수 있죠. 그 다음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린대. 이 가난한 노래의 씨는 속죄양 모티프입니다. 선생님이 아까 뭐라 그랬죠? 속죄양 모티프 하면 어떻게 해석하랬지? 속죄양 모티프는? 그렇지, 자기 희생적이다. 그러니까 이 사연의 내용은 이런 거야. 지금 눈이 내려. 일제강점기야. 부정적 현실이야. 근데 나는 매화가 홀로 아득한 것처럼 이 부정적 현실을 이겨내고 싶은 의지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가난한 노래의 씨를, 자기 희생적으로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리겠다라는 지금 의지를 나타낸 거야. 그럼 이 씨, 우리가 식물을 생각해봐. 씨앗이 뭔가 가능성 이런 거잖아. 그러면 이 씨앗이 심, 심고 나면 물과 양분이 우리가 공급이 됐을 때 식물이 줄기가 나고 더 커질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서도 자기 희생적으로 가난한 노래의 씨, 희망을 심은 거야. 그래서 이 씨가 어떻게 되는 거야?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린 게 마지막에서 목 놓아 부르는, 뭐를? 노래를 목 놓아 부르는, 요렇게 연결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한 포인트라고 연결을 하셔야 돼. 그러면 이 구절이 지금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인데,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는 정리를 해보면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 내와 뿌려라를 통해 시적 허용을 통해 강조인 거고, 그 다음에 뿌려라 명령형이죠. 남성적 어조를 통해 의지를 강조하는 거야. 근데 또 거기에 더해서 속죄양 모티프를 통해 자기희생적으로 가난한 노래의 씨, 미래의 희망을 심었지. 그게 명령과 연결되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선구자적 태도야. 내가 먼저 씨앗을 뿌린 거잖아.
선구자적 태도. 그러면 결론 합치면 이렇게 되겠네. 결국 이거는 현실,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기 위한 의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시적 허용도 사용하고 명령형을 통해 남성적 어조도 사용하고 속죄양 모티프도 사용하고 선구적 태도도 선구자적 태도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벌써 외부 지문 밭이 되겠죠. 가장 기본적으로 물을 수 있는 건 이런 거죠. 여기에 나타난 화자의 태도와 유사한 것은 이라는 외부 지문을 낼 때 가장 좋은 거겠지. 그러면 이 접근의 가장 핵심은 지조와 절개입니다. 지조와 절개로 접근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제가 학원에서도 학생들한테 이 지조와 절개라는 건 찾을 때 세 가지 포인트로 가면 거의 맞다. 첫 번째는 당연히 아까도 봤었던 사군자, 매난국죽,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이런 사군자들은 벌써 네 가지의 군자잖아. 군자. 음, 지조와 절개를 드러내기 좋겠지. 두 번째 사육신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학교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이 좋아하는 건 사육신 중에서도 어, 성삼문이 대표적이겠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독립운동가 같은 사람들. 음, 그들도 지조와 절개를 드러내기 좋. 그래서 여기서 가장 핵심으로 외부 지문 묻기 좋은 부분이 여기에 나왔네요. 그래서 지금 사연에서는 현재 상황을 얘기하면서 현재가 시절이 좋지 않더라도 자기가 매화처럼 지조와 절개를 가지고 시적 허용, 남성적 어조, 속죄양 모티프, 선구자적 태도를 통해 미래의 희망을 뭐하겠다? 뿌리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한 거야. 그리고 오연으로 가면 이제 미래가 된 거야. 미래에 다시 청구의 뒤 미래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또 중요한 구절 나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죠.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뭐하게 하겠다? 목 놓아 부르게 하겠다. 뭘? 이게 생략된 건데 사연에서 말했던 가난한 노래의 시를 목 놓아 부르게 하겠다. 그러니까 사연에서 자기 희생적으로 씨앗을 심은 거고 그게 미래에 그 씨앗을 목 놓아 부르게 되는 상황이 이해되시나요? 어, 요렇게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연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정리하고 한번 끝내봅시다. 여기다가 한번 지우고 써보도록 할게요. 색깔을 좀 다르게 써보면 마지막 남아있는 이 백마 타고 오는 초인입니다. 미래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그 사람이 이 광야, 우리의 조국에서 가난한 노래의 시를 목 놓아 부르게 한댔잖아. 그래서 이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은 첫 번째 광복의 상징일 수 있어.
그 다음 두 번째, 미래 역사의 주인공일 수도 있죠. 그 다음 세 번째, 백마를 타고 왔잖아. 그 백마라는 건 옛날 우리 역사 또는 삼국지도 이런 데 보면 삼국지 이 백마라는 건 왕을 상징하는 거야. 그래서 백마가 굉장히 희귀하니까 그냥 일반 말들은 일반 장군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타고 백마는 왕, 지도자들이 탔던 걸로 보통 얘기를 하거든. 그러니까 백마 타고 오는 초, 이 초인은 지도자겠지. 그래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일제로부터 민족을 구원하고 조국을 이끌어갈 민족적 지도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부활한 민족적 자아의 모습. 그래서 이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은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 의미가 있는 시어로서 시험에 많이 빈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육사의 광야, 저항파 이육사 대표적인 작품인 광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십이 년 수특이기도 하고 교과서 수록 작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면모가 있는, 그래서 우리가 방금 뒤에서 정리했던 내용들을 시에서 한번 다 살펴볼 수 있었네요. 한번 정리를 잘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